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SK바이오팜을요.
네.
19만 5천 원에 15% 갖고 있습니다.
19만 5천 원에 15%요?
네네.
네, 큰일 나셨네요.
아, 그래요. 오늘 어떻게 매수를, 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싶어서 어렵게 전화드렸습니다. <laughs> 아유.
네. 우리 그 추가 매수는요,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.
네.
추가 매수가 어떤 용도로 쓰여야 되냐면요. 많은 분들께서 내가 손실이 좀 나오게 되면은 손실률이 커지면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, 손실률을 낮춘다는 생각만 하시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추가 매수든 신규 매수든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라든지 증거가 나왔을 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.
네.
그죠? 추가 매수도 그렇고 신규 매수도 그렇고 아, 이 자리에 사면 앞으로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좋은 거예요.
네네. 네, 맞습니다.
그 말은 지금 SK바이오팜이 지금 현재 14만 원은 올라갈 자리인가 아닌가라고 했을 땐 저도 지금 여기는 되게 애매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왜냐하면 어떠한 기준도 없고 뭔가 기준을 잡아가지고 분석할 만한 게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이제 차트를 많이 보는 사람이잖아요.
네.
그죠?
네.
차트를 많이 보다 보면은 지난번에 상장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 한번 갔죠. 그죠?
네네.
상한가 갔던 요 끄트머리 자리쯤까지 떨어지게 되면 저기서 반등 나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
네.
그러면 14만 원에서 매수하는 게 유리할까요? 저기까지 빠졌을 때 매수하는 게 유리할까요?
아, 저기까지 빠졌을 때 매수해야 될 것 같네요.
그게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예요. 아시겠어요?
아, 그래. 너무 몰라서 이렇게 했습니다.
그러니까요.
<laughs>
모르니까는 자꾸 이렇게 떨어졌을 때 아우 힘들어 추가 매수해야 될까 하다가 위에서 비중만 커지고 나중에 반등 나왔을 때 탈출도 안 되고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
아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과거 차트를 보면서 흔적을 좀 찾아보는 그런 연습과 훈련이 되어 있는 게 되게, 되게 좋거든요.
다른 종목도 많이 그랬어요.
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건 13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밀려 내려가게 되면은 거기서 반등 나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왕이면은 추가 매수할 거면 저기까지 기다렸다는 게 좋은 거고요.
네네. 네.
만약 그게 아니라 위쪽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횡보하게 되면은 반등 나갈 수 있는 신호로 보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1주에서 2주 정도 지켜보다가 여기 14만 원 자리에서 이렇게 버티기 시작하면은 내려가야 될 종목이 왜 버티나?
네네. 네.
그러면 올라가려고 하는 거겠죠. 그죠? 그래서 그런 의심을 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보는데 한 2주 정도 뒤에 다시 전화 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 13만 원 되면 전화 주기 전에 추가 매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아시겠죠? 지금 하지 마세요. 손절도 하지 마시고.
네, 네.
네, 그래서 한번 튀어오를 수 있으니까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